자, 볼게. 자, 9-10번 유제인데, 자, 내가 늦는 꼴이면 는 K 둬라 했다. 이거 는 K 둬야지, 이거 당연히. 는 K를 둬야 된다. 식은 요렇게 한 개, 요렇게 한 개, 요렇게 한 개, 이렇게 세 개 뽑으면 되잖아. 됐나 이거? 자, 그래서 sin A 는 걸로 바로 정리할게. 그래서 6분의 K, 6분의 K. 자, 그 다음에 sin B는 2 루트 3분의 K, 그리고 sin C는 3분의 K 이래 된다 이거. 됐지? 그럼 봐봐. 이제 sin A 대 그리고 sin B 대 sin C는 우리가 small a 대 small b 대 small c의 비를 가진단 말이야. 근데 이게 이제 6분의 k 대 2 루트 3분의 k 대 3분의 k라는 거지. K, K, K는 다 약분하고. 일단 간단히 할 건데 일단 6 곱할게 다. 6 곱해볼게. 그럼 1대 루트 3분의 3 대 2 요래 나오지. 자, 그 다음에 이거 유리화하면 되지. 유리화하니까 루트 3이지. 근데 이거 우리가 아는 익숙한 거 나왔지. 1대 2대 루트 3. 특수비 가지지 지금. 됐지? 요렇게. 자, 요렇게 나온다라는 거. 자, 그래서 각 A 구해야 됐거든. 각 A에 대응되는 small a다. 1만큼 길이, 변의 길이가 1만큼이라면 30도다. 됐나? 30도. 아니, 이렇게 풀어도 돼. 삼각형 있는데, 자, A, B, C가 이렇게 있으면 small a에 대응되는 게 여기 1이고, small b에 대응되는 게 여기 루트 3이고, small c에 대응되는 게 여기가 2거든. 이렇게. 각 A 구하라며. 그러면 이 각에 대해서 네가 코사인 제2 법칙 쓰면 된다. 근데 실제 길이는 이건 아니고 실제 길이는 이거 아니니까 뭐 2m, 1m, m 이래 둬야 되겠지. 근데 어차피 삼각 B의 값을 물어봤기 때문에 2, 1 루트 3 적어도 상관없어. 이거는 상관없어. 근데 서술형이라면 좀 2, 1 루트 3 적으면 좀 곤란하겠지. 실제 길이는 미정계수를 표현해가지고 둬야 되거든. 알겠지? 이렇게 코사인 제2 법칙 쓰면 m 제곱돼서 날라간다. 어차피 숫자만 나온다. 똑같이. 상관없다라는 거. 근데 이제 우리가 아는 각도다 이가. 2대 루트 3대 1이다 이가. 여기에 대응되는 게 90도다 이가. 여기에 대응되는 게 60도고 여기에 대응되는 게 30도잖아. 각 A 구하라며 지금. 그래서 30도가 답이다. 됐나? 이렇게. 자, 이런 식으로 풀어주시면 됩니다.